이거 타키사와. 오우씨, 겁나 잘 돌아. 어우. 겁나 소리 좋아. 이거는 라이넨 소형 정밀 선반 라이넨. 이거는 옵티멈 옵티 BF16V. 저거는 화천 밀링. 그 다음에 이거는 소형 밀링 칭따오, 러시아하고 같이 기술제에서 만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니시노. 이거는 원형 토끼기. 이거는 옵티멈 밀링, 화천 밀링, 이루바 밀링, 공골마기, 남선 밀링. 기계가 <coughs> 이게 만지면 만질수록 재밌습니다. 만지면 만질수록 재밌고, 그 다음에 이제 정리가 어느 정도 돼 있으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깎아보고 이제 만들어보고 이제 뭐 이것저것 해보려고 지금 폼 잡고 있습니다. 이제 뭘 할지 이제 구상만 하면 됩니다.